안녕하세요. 부동산 사연으로 찾아뵙는 오붓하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도 실제 사건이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각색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. 그럼 시작해볼게요. 2021년 봄, 서울 부동산 시장은 그야말로 광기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. 지금 아니면 평생 서울 못 들어간다. 왕십리 뉴타운은 제2의 강남이다. 입을 모아 외치던 그 시절 성동구의 랜드마크 아파트 왕십리 센트라스 26평이 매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바로 그 아파트를 한평생 일산에서 살아온 56년생 김씨가 계약했죠. 가격은 무려 12억 1천만 원. 이제 나도 드디어 서울 사람 되는구나. 그녀는 그렇게 꿈에 그리던 서울 입성을 이뤘습니다. 하지만 그 순간이 그녀 인생의 마지막 전성기였다는 걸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. 김 씨는 젊은 시절부터 일산에 뿌리를 내렸습니다. 서울로의 출퇴근은 늘 지옥철과 고속도로를 오가는 하루하루의 반복. 하지만 그녀는 꿋꿋이 견뎠습니다. 남편과 헤어진 후 홀로 아들 둘을 키워야 했거든요. 김밥집, 도시락 가게, 뚝배기집. 그녀의 손끝에서 나오는 음식은 동네에서 꽤 평판이 좋았습니다. 언젠간 서울에 집 한 채 갖는 게 내 꿈이야. 그녀는 그렇게 30년을 버텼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2021년 서울에, 그것도 왕십리 뉴타운의 신축 아파트를 사게 된 겁니다. 센트라스는 2017년에 입주한 따끈따끈한 신축이었습니다. 2호선 왕십리역, 상왕십리역, 경의중앙선, 분당선, 5호선까지 사방팔방으로 뚫린 교통의 요지. 평지구 학군 좋고 대형 마트도 도보 5분 거리에 있었죠. 부동산 중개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집은 그냥 사두기만 해도 돈 됩니다. 실거주도 좋고요. 그녀는 흔들렸습니다. 아무런 대출 없이 사긴 힘든 상황. 하지만 서울로 들어가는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에 결국 선택합니다. 그녀의 선택은 제2금융권, 그 중에서도 캐피탈사였죠. 무려 8억 5천만 원. 금리는 당시 기준으로도 매우 높은 수준이었습니다. 처음엔 모든 게 좋았죠. 청계천에서 부는 바람, 지하철역까지 3분 거리. 무엇보다 자신이 서울 사람이라는 자부심이 생겼습니다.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죠. 2022년 고금리의 칼날이 그녀를 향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월 이자가 300만 원, 400만 원, 점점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늘어났습니다. 장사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. 코로나 이후 가게는 손님이 절반도 채우지 않았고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가격은 못 올렸습니다. 내가 잘못 산 건가? 김 씨는 밤마다 한숨을 내쉬었습니다. 결국 이자 연체가 시작됐습니다.
처음에는 며칠만 늦춰지던 이자가 한 달, 두 달. 캐피탈사 직원의 전화는 날마다 걸려왔고 등기우편으로는 연체 독촉장이 날아들었습니다. 그녀는 집을 팔고자 했지만 이미 금리 인상으로 매수자가 사라진 상황. 팔 수도 유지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. 그리고 마침내 2022년 10월 법원에 경매 접수가 됩니다. 경매 소식은 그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. 그토록 원하던 서울의 삶은 단 1년 반 만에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. 김 씨는 말했습니다. 이 집을 얻기 위해 내가 쌓아올린 30년을 다 걸었는데. 하지만 경매는 냉정했습니다. 1회 유찰, 그리고 두 번째 입찰에서 11억 원의 낙찰. 그녀는 이 집을 위해 빌린 8억 5천의 이자조차 감당하지 못하고 집도 자존심도 잃은 채 일산으로 되돌아가야 했습니다. 김 씨는 요즘 다시 일산의 오래된 다세대 주택에 살고 있습니다. 서울에 있을 때 쓰던 고급 커피머신도 로봇 청소기도 다 팔았습니다. 욕심이었나 봐요. 그냥 일산 살면서 애들 키우고 천천히 살걸. 그녀는 말합니다. 하지만 그 누구도 그녀를 탓하진 않습니다. 그 시절엔 모두가 미쳤었으니까요. 지금 보면 말도 안 되는 대출, 말도 안 되는 감정가. 하지만 당시엔 누구도 멈추지 않았고 멈춘 사람만 손해를 보는 것처럼 보였던 시대였습니다. 이야기를 들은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도 살면서 한 번은 서울 살아봐야지. 그게 어디냐고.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젓습니다. 서울은 내게 너무 비싼 꿈이었어요. 그녀는 이제 작은 일자리라도 구해서 남은 빚을 갚아나가려 합니다. 아직 건강하니 손만 부지런하면 살아갈 수 있다고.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왕십리 센트라스 그 집이 떠오른다고 합니다. 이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실패담이 아닙니다. 부동산 열풍의 광기 속에서 우리 중 누군가는 김씨처럼 절박함과 욕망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당했습니다. 누군가는 살아남았고 누군가는 무너졌습니다. 하지만 그 모두가 그 시대의 희생자였는지도 모릅니다. 무리한 선택은 결국 무거운 대가를 남긴다. 그녀의 이야기가 남긴 가장 큰 교훈입니다. 여기까지 2021년 부동산 광풍 속에서 56년생 김씨가 꿈꾸었던 서울살이의 시작과 끝. 왕십리 센트라스 그 화려한 외관 속에 감춰진 한 중년 여성의 고요한 추락 이야기였습니다. 오붓하세는 오늘도 누군가의 부동산 이야기 속에서 우리 사회의 민낯을 전해드립니다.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. 그럼 오늘도 오붓하세요. 감사합니다.